계보를 한번 봅시다. 박효관, 안민영, 하규일, 어, 여성가객 김영한, 이렇게 이어져 온 계보다. 안민영의 어리고 성긴 가지 시조 중에서 명시조 중의 명시조고 십구 세기 말의 작품이다. 시로 하는 인생 공부, 송희복의 서정시 비평. 안녕하십니까, 송희복입니다. 오늘은요, 꽃다운 옛시조 세 번째 시간 안민영의 어리고 성긴 가지를 공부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조의 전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어리고 성긴 가지 안민영. 어리고 성긴 가지 너를 믿지 아니었더니 눈기약 능히 지켜 두세 송이 피었구나. 촉잡고 가까이 사랑할제 암향조차 부동터라.
잘 들어보셨습니까? 안민영의 어리고 성긴 가지. 본래 제목은 있습니다. 매화사 팔 절 중에서 제일 절입니다. 그러니까 시조는 제목이 거의 없는데 이렇게 이 시조는 제목이 있습니다. 매화사 중에서 첫 번째 시조다 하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안민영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할게요. 안민영 하니까 요즘식으로 보면 여자 이름 같지요. 남자입니다. 안민영은 경기도 광주 출신이고 서출입니다. 서출. 그러니까 첩의 아들로 어머니가 첩이었다. 그러니까 중인입니다. 양반 아니고. 그러니까 높은 벼슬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예술계통으로 삶의 방향을 돌렸던 것 같습니다. 철종과 고종시대의 가객이었다. 시조창을 하는 사람을 가객이라고 합니다. 판소리를 하는 사람을 광대라고 하죠. 장지연이라고 하는 분 아시죠? 신라 방성대곡의 장지연. 장지연 선생의 일사유사라고 하는 저서가 있는데 한문으로 된 저서입니다. 거기에 보면 안민영을 철종 때의 가인이다. 노래가짜 사람인자. 그러니까 시조창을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현존하는 거의 시조 작품은 뭐 거의 다가 고종 때의 작품이거든요. 고종시대의 작품이지 철종 때의 작품은 아마 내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장지연의 일사유사와 뭔가 안 맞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냐. 철종 때는 젊었을 때는 그러니까 마흔여덟 살 이전에, 이전 때는 시조 창을 주로 했고 시조 노래를 불렀고 가수로서, 요즘 말로 하면 가수로서. 고종 때에 와서는 이제는 노래도 불렀지만 그것보다는 시조를 짓는 것을 했다. 시조 작가로서 활동을 했다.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이분은 안민영은 호주 호색 성가라.
술을 좋아하고 여자를 좋아하고 노래를 잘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진주까지 와서도 머물고 수개월 동안 진주, 통영, 김해, 동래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했습니다. 뭐 수개월 동안 화려한 여성 편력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었다. 특히 해주 기생, 주로 기생들하고 많이 사귀는데 전국의 각 지방마다 기생들하고 많이 사귀는데 무슨 노래 가르쳐준다, 연주 가르쳐준다 하는 뭐 그런 거 핑계로 해서 자기의 이거 시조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어요. 조선시대 때 가객 중에서 가장 시조를 많이 남긴 사람이 무슨 안에 그 정철도 아니요, 윤선도도 아닙니다. 안민영입니다. 백팔십일 수를 남겼으니까 엄청나게 남긴 거예요. 이 백팔십일 수 중에 해주 기생 옥소선에 관한 시조가 일곱 편 남아있습니다. 스스로는 뭐라고 했느냐? 연인이 아니라 제자라고 했는데 세상 사람들은 제자가 아니라 연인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원군하고 아주 가까웠습니다. 대원군 집안의 전속 시인이었다. 어린 고종이 즉위할 때가 갑자연인데 그 갑자연은 보통 갑자연이 아니고 백팔십 년 만에 한 번씩 오는 상원 갑자연인데, 상원 갑자지춘에 우리 성상 즉위 신저, 우리 임금님께서 왕위에 올라하셨구나 하는 그런 시조를 썼습니다. 누가 시켰을까요? 뭐 대원군이 시킨 겁니다. 저 몇 년 후에는 세자가 태어났죠. 왕세자. 순종이 될 고종의 어린 원자가 태어났어요. 그걸 축하하는 시조도 썼고요. 뭐 병인양요 때는 프랑스군이 쳐들어와서 물리쳤을 때는 대원군의 웅혼한 지락을 칭송하는 전승 축하 시조를 짓기도 했습니다. 천하가 어두워도 국태공 아니면, 국태공이 바로 대원군입니다. 국태공 아니면 누가 능히 천하를 밝히리요 하는 시조를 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무슨 경복궁 중건 축하 시조도 짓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와 관련되는 거 많이 남겼다 하는 이야기고요. 대원군은 첫째 아들이 아니야 그저 서자한테 서자로 태어났습니다. 이 본 부인보다 첩한테 먼저 태어났기 때문에 첫째 아들이 서장자예요. 서장자가 뭐 뒤에는 한참 뒤에는 고종에 의해서 아내 그 역모에 몰려가지고 사형을 받아 죽습니다만, 적장자, 본부인 중에서 첫째 아들인 적장자는 이재면인데, 이재면은 일곱 살 연하인 고종을 극진하게 모셔가지고 계속 안에 뭐, 뭐, 무슨 안에 그 고위직을 많이 머물렀어요. 이 판서 저 판서 했어요. 뭐 이조 판서 오조 판서 하면서 이렇게 요즘 말하면 장관 자리를 갖다가 옮겨가면서 일곱 살 아래 동생 고종을 아주 극진히 모셨다.
이 대원군과 이재면이 대원군을 석파대로라고 했습니다. 호가 석파이니까 저 서울에 가면 석파랑 하는 대원군 별장에서 하는 거 운영하는 음식점이 있습니다. 고급 음식점. 거기에 석파대로, 석파 큰 위대한 그 노인, 그리고 안에 이재면을 우석, 호가 우석이에요. 우석상서, 상서는 중국의 판서입니다. 중국의 장관을 상서라고 했어요. 우석상서, 석파대로 우석상서, 뭐 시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것도 부자입니다. 그 부자가, 대원군 부자가 패트런이었다. 그러니까 예술 후원자였다. 그러니까 뭐 이 엄청난 백을 가지고 뭐 진주, 해조, 평양 온갖 곳도 돌아다니면서 힘도 있고, 거기에 뭐 진주 목사가 뭐 벌벌 기어야 되죠. 양반도 아닌 중인 보고, 그 예술을 하는 사람 보고, 일개 예술을 하는 사람 보고 이렇게 뭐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기생들이 안 좋아할 리가 없죠. 얼굴도 잘생긴 데다가 노래도 잘하고 하니까. 그러니까 온갖 전, 어, 팔도 기생을 하고, 어, 즐겼다 하는 사람이 안민영인데요. 자기 스승은 박효관. 박효관은 사제지간이면서 친구지간입니다. 나이가 뭐 다섯 살 차이인가요? 그러니까 다섯 살 정도 옛날에는 친구거든요. 뭐 선생 대접도 하면서 또 친구처럼 지낸 것이 바로 박효관인데, 스승 박효관과 더불어서 가곡 원류라고 하는 옛 시조집을 편찬했습니다. 육백육십오 편이나 실려있는. 그리고 개인 시집도 냈습니다. 금옥총부 백팔십일 수의 자기 시조이니까 얼마나 거기에는 좋은 시조도 많겠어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시가 바로 이게 매화사 제일 절, 그러니까 어리고 성긴 가지인데 지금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어리고 성긴 가지 너를 믿지 아니었더니, 성기다. 기본형은 성기다 혹은 성글다. 성글다와 성기다는 똑같은 말입니다. 동의어입니다. 아, 근데 우리는 성기다는 말을 잘 안 쓰죠. 성글다라고 하죠. 요즘 말로 하면 어리고 성근 가지, 성긴해도 지금 현재 표준어입니다. 사이가 뜨다, 촘촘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금옥총부에는 가지라고 안 되고 매화라고 되어 있고, 다른 시조집 화원 악부에 보면 가지라고 되어 있어서 가, 가지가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가지라고 했습니다. 어리고 성긴 가지. 나 안민영은 어리고 연약하고 성긴 엉성한 가지라서 네가 설마 꽃을 피울까 하고 긴가 민가 했는데 너를 믿지 아니었더니, 굉장히 축약을 했네요. 아니하였더니, 아니하였더니, 여섯 자를 이렇게 넉 자로 줄였네요. 너를 믿지 아니하였더니 네가 설마 꽃을 피울까 하고 긴가 민가 했는데 꽃을 피우더라는 겁니다. 눈기약 능히 지켜. 눈기약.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겨울철에도 꽃은 피우겠다고 하는 기약, 약속. 약속을 네가 능히 지켜서 두세 송이, 피었구나. 너는 정녕 봄을 데리고 왔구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촉 잡고 가까이 사랑할제. 촉은 실외 같으면 등촉이 되겠고요. 실내 같으면 촛불이 되겠습니다. 이게 실외일까요? 실내일까요? 실내입니다. 실내. 실내. 그러니까 정원수 매화나무가 아니라 방 안의 분재 매화나무입니다. 분재가 뭐냐? 분매, 이런 걸 분매라고 하죠. 분재한 매화. 화분에 재배한 매화입니다. 옛날에 이 분매도 있었어요. 어디냐 하면 그 장소가 어떤 방이냐? 지방이 아니라 지스승이면서 친구인 박효관의 사랑방 이름이 운해삼방이에요. 운해. 구름이 애자가 절벽인데 구름이 절벽을 뭐 휘감고 있다. 이게 절벽이 있는데 저 아마 그쪽일 거예요. 그 서울의 경복궁 어, 넘어 그 어, 세검정 쪽인가 뭐 한 어, 그쪽입니다. 이 그게 인왕산도 있고 막 그게 저 산이 많지 않습니까? 구름이 그게 걸려 있다 그 말입니다. 애자가 절벽 애자고 구름 운자고 운해삼방이라고 하는 박효관의 사랑방에 가객들이 다 모여서 노래 부르고 거기서 입하고 하고 한 거예요. 거기에 스승의 방에 사랑방에 분매가 있어서 분매 분재한 화분에 재배한 매화가 있어서 처음에 보니까 네가 뭐 꽃 피우겠냐 했더니 정말 아니야, 겨울철에 꽃을 피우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촉 잡고 가까이 사랑할 때 사랑은 생각이란 말도 됩니다만 여기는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옛날에는 사랑한다 하는 것은 생각한다 였거든요. 남녀간의 사랑보다는 깊은 생각한다. 근데 여기에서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사랑한다 하는 것은 매화를, 분매를 화분으로 재배한 매화를 극히 바라본다 혹은 극히 살펴본다 하는 그 뜻에서 사랑한다 했으니 이 사랑이 여기에서 제일 안에 멋있는 말이 아닌가. 사실 더 멋있는 말은 암향조차 부동터라인데 이것은 원천이 따로 있습니다. 안민영이가 딱 어, 만든 말은 아니에요. 암향, 어두울 암자, 향기 향자. 그러니까 강한 향기가 아니라 강한 꽃향이 아니라 은근히 스며드는 듯한 꽃향기. 은근히 스며드는 듯한 꽃향기가 암향입니다. 어두울 암자, 암향조차 부동트라, 떨불자, 움직일 동자. 그러니까 이 말은 떠서 움직인다, 떠돈다, 혹은 방안을 떠돈다, 방안을 감돈다, 방안을 음, 감돈다가 좋겠네요. 극한 매화 향기가 방안을 감돌고 있네. 이 이야기인데 암향부동은 뭐 중국 역사에서 매화 어, 사랑한 사람 뭐, 뭐, 뭐 수십 명 되겠죠. 한국도 뭐, 뭐 십수 명이 될 겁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람을 꼽는다면 중국에서는 임포라고 하는 시인이고 우리나라에서는 퇴계 이황 선생이에요. 시도 많이 남겼습니다. 매화에 대한 시도. 누가? 퇴계 선생이. 중국에서는 임포인데 이 임포는 언자 시인이에요. 숨어 사는 시인인데 결혼도 하지 않고 독신으로 평생을 살면서 세상으로 나오지도 않고 혼자 사냐 뭐 시만 쓰고 숨어서 시를 쓰는데 그 장소가 어디냐 하면 항주. 항주는 남송의, 그때 남송시대 사람이거든요. 나도 한 다섯 번 정도 갔어요. 엄청난 넓은 호수가 있는 데인데 장개석 별장도 지금도 남아있어요. 그게 어, 호수가에서 숨어서 살았는데 매화를 아내로 삼고 학을 아들로 삼았다 하는 유명한 사람입니다. 임포의 시에 보면 암향부동이 있어요. 암향부동 월항혼. 그윽한 매화 한기가 감돈다, 부동한다, 떠서 돌아다닌다, 감돈다. 어디에? 항혼에. 그러니까 광명 지나서 박암, 어스름할 때, 어스름할 때 달도 뜨거든요. 어스름하는 시기에, 어스름 때, 달이 어스름할 무렵에 뜰 때 매화 한기도 그윽하게 이렇게 떠돌아다니고 있다 하는 암향부동 월항혼이라는 시구를 남기는데 그 암향부동을 안민영이 가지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천은 따로 있으니까 사실은 암향부동이 가장 키포인트가 되어야 되는데 나는 촉작하고 가까이 사랑한다 이 말로 돌리려고 합니다. 왜? 원천이 아니니까. 우리도 자존심이 있지. 그림 하나 보겠어요. 내 친구 김왕규 화백의 그림입니다. 작년에 그렸던 그림인데 나에게 주기 위해서 그렸던 그림입니다. 이게 달 항아리고요. 달 항아리는 원관념이 달인지 항아리인지 모르겠어요. 달을 항아리로 비유했는지 항아리를 달로 비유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달하고 관계가 있네요. 이게 바탕 색깔이 약간 황혼색, 어스름할 때이죠. 여기에 상단 왼쪽에 매화나무입니다. 이 매화꽃이 피어 있잖아요. 그리고 요 하단 오른쪽에는 이게 댄잎이에요. 매랑 국죽할 때 매가 있고 국죽할 때 죽, 대나무가 있네요. 이렇게 조화를 위아래로 매화나무와 댄잎을 이렇게 조화를 이루면서 중간에 있는 것이 달 항아리인데, 포의 그 일곱 자 명시, 명언, 칠언, 명언, 암향부동, 암향, 매화의 그 간 한기가 뭐 월, 월, 이게 월이지 않습니까? 달, 월항혼, 바탕은 황혼입니다. 약간 어스름할 때 방금 암향부동 월항혼과 다 분위기가 맞는 그런 김화백의 글입니다. 한국화입니다. 이것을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주고 계속 또 마지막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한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말은 나는 연약하고 엉성한 가지라서 네가 설마 꽃을 피울 거라고 긴가민가 했는데 너는 눈이 내릴 겨울철에도 꽃을 피우겠다는 그 약속을 능히 지켰구나 하는 내용의 시조이고요. 박효관 제자가 안민영이고 안민영 제자가 조선시대 최후의 가객 하규일입니다. 하규일은 일제강점기까지 활동을 했는데요. 지은 시조는 몇 편 없어요. 한 두 편밖에 없고 주로 시조창을 한 것 같습니다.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하규일이 시조 짓는 작가로서는 활동을 하지 않고 시조창하는 가인으로서 활동을 하면서 천구백이십 년대까지 당대 최고의 명인이었고, 그 사람 또 제자가 누구냐? 백석의 연인 김영한. 아, 한번 우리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계보를 한번 봅시다. 박효관, 안민영, 하규일, 여성가객 김영한, 이렇게 이어져 온 계보다. 십구 세기 말에서 이십 세기까지 이렇게 이어져 온 계보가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하여튼 국태군도 대원군도 이 음악을 좋아했던, 판소리도 아주 좋아했습니다. 아주 대원군도 이 서화에도 아주 추사 김정희의 글씨를 배우고 난을 잘 쳤어요. 난. 그래서 그 역시 풍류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네요. 오늘 안민영의 어리고 성긴 가지 시조 중에서 명시조 중의 명시조고 십구 세기 말의 작품입니다. 옛 시조가 거의 마무리될 무렵에 쓰여졌던 시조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오늘 여기에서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리고 성긴 가지 안민영. 어리고 성긴 가지 너를 믿지 아니었더니 눈기약 능히 지켜 두세 송이 피었구나. 촉잡고 가까이 사랑할제 암향조차 부동터라.